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뱀뱀 빼리뱀 뱀뱀 빼리. 야야야야.
왜?
시크릿이 영어로 뭐야? 비밀. 우리 사이에 비밀이 어딨어? 비밀이라니까?
난 다 알고 있다.
시크릿이 영어로 뭐야?
뭐야 이 멍청아. <laughs>
우리 사이에 비밀이 없. 뱀뱀 빼리뱀.
뭐야 이 멍청아.
그럼 I don't know가 뭐야?
아니, 영어도 못된 영어. 아니, 영어도 못된 영어. 영어도 못된 영어 고자야.
아니, 아.
영어도 못하는 영어 고자.
아, 그거 너 주장인 거 알죠? 해줄게. 봐봐. <laughs> 알아쳐 들기 바랐고.
알겠어. 어.
자, 뜻은
어?
I have no idea랑 똑같다는 거야. idea랑 똑같다는 거야. 나는 아무 생각이 없다. 이랑 똑같은 뜻이야.
나는 아무 생각이 없다. 왜냐면 아무 생각이 없기 때문이다.
무슨 맛인가요?
이게 처음에는 초코 맛이 아주 맛있는데 갈수록 뭔가 곡물?
자, 여기까지 삼백 원짜리 과자 리뷰였습니다. 야, 그거, 야, 일로 와봐. 내가 효과음 넣어줄게. 봐봐. 가만 있어. 정색, 정색. 응? 됐어. <laughs> 오징어 해봐. 오징어 해봐, 빨리.
네 다리.
오징어. <laughs>
수백 번 만진 걸 지금 먹는 거예요. 이거 애기물 같다고 막 손을 말라버려가지고 씻지도 않은 더러운 손을 만지다가 먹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징어.
이 새끼.
저 새끼.
담아볼까 예쁘게.
너가 안 이뻐서 안 될 듯.